I've been here all night. I've been here all day. And boy, you got me walking side to side.
안녕하세요. SF9 다원입니다. 내 귀에 판타지 시즌2 일곱번째 DJ를 맡았습니다. 우! 오솔레미오 활동은 끝났지만 내 귀에 판타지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됩니다. 요즘 정말 춥죠? 어젯밤에 서울에는 또 눈이 왔어요. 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오는데 눈이 쌓여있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진짜 꼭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됩니다. 우리 판타지들은 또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첫 번째 일기 읽어보기 전에 아리아나 그란데의 Side to Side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I've been here all day. And boy, you got me walking side to side. I've been here all night. I've been here all day. And boy, you got me walking side to side. Been trying to hide it. Baby, what's it gonna hurt if they don't know? Making everybody think that we solo. Just as long as you know you got me. You got me. And boy, I got you. 'Cause tonight I'm making deals with the devil. And I know it's gonna get me in trouble. Just as long as you know you got me. These friends keep talking way too much. Say I should give you up. Can't hear them, no, 'cause I've been here all night. I've been here all day. And boy, you got me walking side to side. I've been here all night. I've been here all
아, 순정님께서 심심하시다고. 기다려요. 노래 아직 안 끝났어. 애기찬이 노래 틀어주는 건가? 맞아요, 맞아요. 노래 틀어주는 거예요. 좋은 하루 보내고 있나요? 저는 이제 또 푸른별 콘서트 스케줄을 하고 와서 이제 없습니다. 쉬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또 뒤에 굉장한 게스트를 모셨거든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청취자 여러분들 좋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리세요.
These friends keep talking way too much. Say I should give 'em up.
Can't hear them, no, 'cause I.
아, 네. 일기소개라는 게 원래 있었나요? 저는 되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뭔가 새롭네요. 낯설기도 하고. 일기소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전부는 너야 판타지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면접을 보고 왔어요. 경력과 신입을 같이 뽑는 면접이었는데 이미 심사관은 뽑을 사람을 염두에 놓은 것 같았죠. 다 경력직으로요. 이럴 거면 왜 면접을 보러 갔는지 후회가 됐어요. 필사적으로 어필하려고 노력했는데 집에 오는 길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SF9 노래 듣는 와중에 왜 이래가 나오더라고요. 자주 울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 말이 왜 그렇게 위로가 되는지 아유, 고마워요. 제가 위로받은 만큼 SF9도 저로 인해 위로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고마웠어요. 사랑해요. 맞죠. 사실 저는 면접 이렇게 막 회사 면접을 많이 보진 못했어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더라고요. 굉장히 또 공감을 많이 할 수 있는 사연이 아닐까 싶은데 맞아요. 사실 이 마음 제가 또 말로 어떻게 한들 상처가 치유가 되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봤을 땐 그렇더라고요. 뭔가 자신의 그런 위치에서 하고자 하는 거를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안 된다고 포기하고 이렇게 막 휘둘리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모든 걸 놓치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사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이제 막 음악을 배우기 시작하고 막 했는데 저는 딱 보컬만 배웠어요. 막 주변에서는 피아노도 배워야 된다, 시창, 굉장히 많은 얘기들을 했었어요. 많이 배워야 되고 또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그냥 그거를 꾸준히 끝까지 밀고 나가면 뭔가에 대한 성과는 분명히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사실 이러한 의견을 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위로가 되고 힘을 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쯤에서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고등학교 원서 써요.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노력만 하고 간절히 원하면 다 되더라고요. 할 수 있어요. 지금 영어 본문 보면서 또 듣고 있다고. 야, 본인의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 우리 판타지. 좋아요, 좋아요. 나중에 라디오 DJ. 아유, DJ는 어렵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우리 또 회사에 계신 홍기 형도 많이 보고 또 우리 NCT 선배님들과도 같이 또 제가 해봤었는데 DJ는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닐까. 정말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저는 뭔가 저에게 과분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팀에서는 약간 인성 씨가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굉장히 또 유식하고 배운 것도 많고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걸 굉장히 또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집착을 해요. 남의 얘기를 들어주고 본인의 약간 그런 착한 이미지 그런 거에 대한 굉장히 또 집착을 하는 분이라 인성 씨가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길어졌네요. 인성이 형 얘기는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사연은 다원론 적격해 판타지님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수능 끝난 다음 날이자 학교에 가채점표를 내는 날이다. 나는 이미 대학 합격이 결정났기 때문에 어제 긴장감 없이 편하게 수능을 치고 채점을 한 상태였다. 점수를 기록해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니 점수가 많이 올랐다고 칭찬해 주셨다. 편한 마음으로 시험을 치니 모의고사 때보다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다. 이제 수능도 끝났고 마음 놓고 친구들과 함께 즐기며 놀 수도 있고 셉구 덕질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행복하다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아, 수능 100번 공감합니다. 저도 수능을 봤었어요. 사실 제가 수시를 2011년도, 2014년도죠. 2014년도에 수시를 보려고 수시로 저는 깔끔하게 갈 생각이었어요. 실용음악과, 방송연예과 갈 생각이었는데 다 떨어졌어요. 이게 사실 말하기 좀 부끄러울 수 있는데 저는 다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쩔 수 없이 정시를 노리기 위해서 수능을 봤었는데 저는 일단 우리 또 공부를 열심히 하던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또 존경스럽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렇게 공부 학업에 열심히 집중하던 스타일은 아니어서 뭔가 그때 느꼈죠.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게 정말 힘들구나라고 느꼈는데 뭔가 이 분은 점수가 많이 올랐다고 또 하셔가지고 와, 대단했던 것 같아요. 모의고사라는 게 사실 저한테는 마냥 어렵기만 한 그런 시험이었는데 좋은 결과를 받고 수능도 끝나서 이렇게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거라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일단 저는 잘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판타지 기특하네요. 오빠가 많이 아낍니다. <laughs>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오빠 다원 DJ 스타일 완전 좋아. 저도 좋아요. 저도 너가 좋아요. 자, DJ도 잘하고 고마워요. 고등학교 붙었어요. 축하해요. 고등학교, 야, 이제 중학교 3학년이구나. 화이팅 하세요. 응원합니다. 저녁밥 언제 먹었어요? 저녁밥 오늘 돈가스랑 오므라이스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다들 밥 먹었어요? 갓다원 잘해. 아유, 제가 뭘 잘합니까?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노래 하나 듣고 이제 게스트가 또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노래 하나 듣고 바로 우리의 또 대단하신 게스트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민호가 부릅니다. 척.
새빨갛게 나 거짓말해. 그녀와 나 여전히 만나. 오직 나밖에 모르는 것 같아. 나 또한 다르지가 않아.
친구들과 주변에 거짓을 말해 like Pinocchio. 이별 티내기 싫어 길어진 코. 사람 되긴 글렀어. 몸은 나무처럼 굳었어. 너의 대화명이 지워지고 프로필 사진이 바뀌어도 인정하기 싫어서 나만 진행 중인 척해서 너와 헤어짐이 싫었어.
뜨거운 척 아직까지 불타듯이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듯이 근데 어떻게 왜 너와 나 헤어졌다는 걸
오늘의 게스트, 여러분들 이분 모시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직업군과 또 다양한 경험을 하신 분이죠. 여러분들이 지금으로서 가장 필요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K대를 다니고 계시는 재학생 김인성 씨를 모셨습니다.
아, 밥 먹었니?
<laughs> 인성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네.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맞아요. 사실 쭉 보고 있었잖아요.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직 훨씬 부족하죠.
오늘 서포트 열심히 갑니다.
오늘 서포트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어떤 바램, 어떤 포부로 오셨습니까?
일단 오늘 메인 DJ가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는 옆에서 부스러기 이렇게 오는 거.
아닙니다. 오늘 약간 저희의 그런 약간 저희가 입담이나 약간 지식을 좀 얇고 이렇게 두루두루 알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저는 깊습니다. 지식이.
깊어요?
네.
어디까지 있을까? 멘틀?
저 같은 경우는, 오, 많이 안 해요. 멘틀도 알아요?
멘틀은 유동성 고체죠.
그렇죠.
이렇게.
유동성이 뭐냐면은, 예. 오케이.
좋아요. 일단 저희에 관한 지식과 해박한 얘기들은 이따가 이 노래가 끝나고 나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위너의 척입니다.
네네. 노래 좋네요.
어째 인정하긴 싫은데 그냥 싹 다 지울래.
Love is so bad.
하지만 머릿속을 비울래야 비울 수가 없네. 나 착각 속에 살게.
Don't leave me alone.
뜨거운 척 아직까지 불타듯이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듯이 척 근데 어떻게 왜 너와 나 헤어졌다는 거.
Lie, lie, love so lie. Lie, lie, love so lie. Lie, lie, love so lie.
털어놓고 싶어져.
Lie, lie, love so lie. Lie, lie, love so lie. Lie, lie, love is hey, what my love so lie.
네, 위너의 척 듣고 오셨습니다. 인성씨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감사합니다.
네네네.
또 이렇게 와주시고.
아니, 저는 사실 운동하고 있었는데 운동하다가 이렇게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맞아요. 지금 85kg잖아요.
87?
87.
아이돌 최초로 <laughs> 준수하다고요.
상당히 준수하네요. 굉장히 좋고요.
바지가 안 맞아요.
인성씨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또 라디오 게스트로서나 이렇게 혼자서도 많이 나가봤었잖아요.
네네네. 아, 근데 라디오가 너무 재밌어요.
라디오만의 매력이 있죠, 사실.
그 라디오가 이렇게 목소리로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께 이런 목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아이돌 최초 복근 있냐고.
<laughs> 그런 질문이 없는데.
제가 아까 봤는데요. 있었어요. 제가 보니까
예, 예, 예.
경희대 편입 준비하고 있다는 댓글도 있었고요.
네네. 아, 편입.
굉장히 또 많은 댓글들이 있었더라고요.
사실 경희대학교 제가 이제 내년에 졸업하지 않습니까?
네.
경희대학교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맞아요. 최근에 우리 졸업 과제로 막 우리 해외에서 우리 저희 그 콘서트 팬미팅 준비하고 있을 때 본인 거 해야 된다고 저희 하는 일 못하게 하고 막 자기 거 찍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laughs> 아니, 합의된 거잖아요.
맞아요. 합의 된 거였어요?
내가 사전에 얘기를 했는데. 예. 근데 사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 졸업 과제가 있었는데 그걸 여러분들이 또 열심히 도와줬잖아요.
예, 예. 네. 맞아요.
아마 좋은 학점을 받지 않을까.
졸업은 가능하죠?
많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인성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이 지금 또 수능을 보신 분들이 많고 지금 대학 입시로 준비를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사실 인성 씨를 모셨는데 사실 이렇게 두 가지 일을 병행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힘들죠. 사실 저는 한 가지 일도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약간 두 가지 다 그만두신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요즘 무대 하잖아요.
네네.
오늘 세 곡 했잖아요.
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사실 지금 또 한창 또 이 졸업 시즌이기도 하고
그렇죠. 지금 한참 graduation season.
네, 또 입학 시즌이기도 하고 할 텐데 좀 있으면 인성 씨가 약간 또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나 또 판타지 여러분들이 아니더라도 판타지 네, 굉장히 또 많은 준비들을 또 하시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인성 씨가 약간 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어떠한 코멘트라던가 약간 좀 멘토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판타지인가요? 판타지. 아, 네. 밝게. 네네. 네네. 음, 어떤 준비를?
잠시만요. 지금 또 적합한 게스트가 왔는데 이분은 준비되지 않았지만 이분도 근데 들어야 돼요.
아, 지금, 아, 또,
왜냐면 이분이 지금 입시나 다른 이제 딱 20살이 되기 위해서 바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그쵸. 현역이죠, 현역. 예. 근데 옷을 본인이 산 건가요? 아니면은?
굉장히 이상한데 일단 모시겠습니다. 휘영 씨입니다.
휘영 씨.
네, 안녕하세요. SF9 휘영입니다.
네.
네.
지금 약간 강의하고 있었어요. 입시 요강.
네.
그럼 이분이 딱 적합하시네.
그래서 모셨습니다.
아,
요가, 입시 요강.
네, 입시 요강.
어떻게 해야 돼? 요강이 뭡니까?
요강은 일단 저희 약간 30년대 네, 그때부터 약간 화장실이 그러니까 멀기도 하고 일단 바로바로 비울 수 있게 편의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약간
조선시대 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방송은 되게 자기 얘기 많이 하는 방송인가 보네요.
근대화된 그쵸. 근대화되기 시작하면서 일단 요강은 일단 많이 없어졌고 일단 시골에나 가서 볼 법한 지금은 많이 안 쓰는 그런 약간
그렇죠. 이렇게 갑작스러운 질문에도 대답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한 겁니다.
그쵸. 아, 좋습니다.
근데 정시도 이렇게 면접을 봐요?
왜냐면은
보죠.
보죠. 왜 입시라는 거는 변수가 항상 존재해요. <coughs> 그럴 때 왜 그래?
맞아요.
왜 기침해요?
아니, 정시도 이제 그걸 하는구나, 면접을.
그쵸.
입시가 굉장히 사실 분야마다 다르겠지만 떨려요. 사실 저는 실용음악과를 봤었잖아요. 근데
오, 그때 입시 그때.
그때 스토리가 있습니다. 저는 그때 그 입시 그 뭐냐 다 다릅니다.
음, 음.
오시는 심사위원분들이 다 달라요. 물론 교수님들도 오시겠지만 저 때는 그 화요비 선배님께서 네네 그 한번 네, 심사를 보셨었는데 저는 사실 그때 굉장히 떨렸어요.
어, 네네. 진짜요? 현역 가수분께서 네.
그러니까 노래를 사실 그때 두 곡을 시키시더라고요. 한 곡이 끝나고 두 곡을 시키셨는데 네, 저는 그때 엘리안 야민의 Wait for You를 준비했었는데 엘리안 야민 굉장히 또 유명한 가수죠.
팝송 준비했었어요 그때. Wait for you, 기다려줘. 나를 기다려줘. 네.
뭐 아메리칸 아이돌에서 좋은 성적으로 우승을 한, 네.
그쵸. 사실 휘영 씨 아메리칸 아이돌 아십니까?
네, 알죠.
뭡니까?
오.
그게 그런 뭔가 약간 그런 알아.
그러니까 아메리카노가 아니고 아메리칸 아이돌.
그 봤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아니에요? 한국에 이제 코리아
보이스 코리아랑은 좀 다릅니다.
아 그거 말고 그러니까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처럼
코리아, 그래, 한국 코리아예요.
네.
한국에서도 이제 그런 걸 많이 저 봤었어요. 아무래도
아메리칸 아이돌은 사실 굉장히 또 오래된, 네, 오디션
오디션 프로그램이죠.
그거
알죠.
프로그램이고,
그분 옛날에 그 아니 옛날에 슈퍼스타 K 나오셨던 그 존박 선배님이
켈리 클락슨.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갔던 데 맞죠?
맞아요,
네,
그리고 슈퍼스타 K
맞아요.
알고 있어요.
또 그렉 선배님께서 나오셨지 않습니까?
굉장히 또 인성 씨도 많이 알고 있는데 말씀을 좀만 더 해보세요.
네네네. 그렉 선배님 사실 제가 성대모사 몇 번 하지 않았습니까, 휘영 씨?
아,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으로 계속 이걸 개인기로 쭉 장첸 성대모사랑 그렉 성대모사.
제가 보기엔 근데 이미 약간 그러니까 아직은 저희가 이제 엄청 큰 방송에서 이걸 해본 적이 없잖아요.
네네. 네.
그쵸.
그때 써먹어야 돼요.
엄청 그러면은 엄청 큰 방송 어디서 해야 되죠?
좋아요.
거의 뭐 9시 뉴스.
뉴스에서.
<laughs>
아, 뉴스는 조금 더 시사적인 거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일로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약간 뭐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린
그래요.
좋은 일로 나오면 되죠, 뉴스에.
거지만 그쵸, 그쵸.
<laughs> 좋은 일로 나오면 되죠.
<laughs> 나쁜 일 아니 좋은 일로 나갈 생각을 해야지.
왜 그래요?
휘영 씨, 저 잘 됐으면 좋겠어 하는 말이에요.
왜 그래?
뭐 여러분들이 또 아시면 좋으신 거겠지만 뭐 아메리칸 아이돌의 초대 우승자는 뭐 켈리
잘 될 수 있어.
그렇죠, 켈리 클락슨.
클락슨이었고 켈리 클락슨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또 최근에 정규 8집 앨범을 냈었고 뭐 아메리칸 아이돌로 하여금 하면은 뭐 이제 1년 만에 또 이제 전격으로 컴백을 해서
죄송한데 시사 프로그램이에요 여기?
네네.
그러니까 많이 아시면 저는 원래 이런 컨셉이에요.
아 지식을
저는 원래 제가 개인적으로 라디오를 나갔을 때도 이렇게 약간 좀 많이 얘기를 했어요. 아시면 좋은 거니까 우리 판타지들.
그래 댓글 지금 반응이 오, 안 좋네요.
네. <laughs> 켈리 클락슨 하하하.
예.
멤버들이 생각하는 애교쟁이는 누군가요?
귀엽.
제가 봤을 때 휘영 씨입니다.
휘영 씨는 진짜 애교 없으면은 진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지
시체죠, 시체.
아, 나쁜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진짜로.
이 방송 지금 우리
긍정적인 얘기만 하세요.
아니 그걸 나쁘다고 얘기하는 순간 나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애들 좋은 얘기만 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애기들.
나쁜 얘기라고 하는 순간 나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애기들 괜찮아요?
네, 우리 애기들.
와, 근데 이거 아직도 안 먹었네요?
네, 지금 이게 또 휘영 씨가 저희가 또 최근에 일본을 갔을 때 그
가져간 지가 언젠데?
뭐야 이게?
과일 젤리를 또 줘가지고 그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그 중간에 뺏어간 거죠.
네, 뺏어갔죠. 제가 나쁩니다. 나쁜 얘기 안 들어야 되는데 나쁜 얘기를 자꾸 듣게 되네요.
맞아요.
근데 오늘 진짜로 왜냐면은 사실 입시라는 게 이 긍정적인 기운이 있어야 결과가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제가 그 투블럭 머리 아시죠?
네네네.
입시 때 그 머리를 해서 성공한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긍정적 분위기.
오케이, 오케이.
휘영 씨는 오늘부터 미역국, 엿 이런 거 절대 드시지 마세요.
엿이 붙는 건데?
아,
왜 이래? 아.
엿의 유래는 말이죠.
<laughs> 어쨌든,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네네네.
옛날에 저희 아파트에
네.
네.
엿을 팔러 오신 분이 계셨어요.
<laughs> 자, 일단 저 나가고 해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네.
네, 오늘 휘영 씨 참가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요?
네.
휘영 씨도 랩적으로나 굉장히 또 외모적으로 굉장히 또 좋은 이런 성과를 이루고 있는 분인데
그쵸. 아주 아주 준비를 많이 하고 있죠.
아, 네, 뭐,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뭐 오늘 이렇게 잠깐이나마 나올 수 있어서 재밌었고, 두 MC분이 지금 굉장히 진행을 재밌게 하시네요.
그쵸.
다운 씨가 워낙 잘하시니까.
네, 더 제 얘기 좀 할게요.
인성 씨가 또 워낙 해박하니까. 네네.
<laughs> 제 얘기 좀 할게요.
예.
네네.
네, 더 있고 싶지만, 아,
옷을 그게 언제 산 거죠?
목걸이 또 굉장히 또 고급
그만, 그만, 그만.
예.
브랜드의 또,
아, 뭘 또, 알겠어요.
브랜드 어디 거죠? 브랜드 말해도 되나?
아, 일단 감사합니다, 여러분.
브랜드 되죠.
입시 정말 화이팅 하시고요. 저 정말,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뭘?
아, 저 하루 끝났지만 좋은 저녁 되세요. 좋은 저녁.
저녁
네.
빠이빠이.
지났는데?
아,
휘영 씨가 또 좋은 목걸이 끼고
그쵸. 저거, 야, 문을 못 열어?
이 꽉 닫혀 있어요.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저 브랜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저도 좋아했던 브랜드 하나로서 일단 녹이 슬지 않는 은으로 굉장히 또 유명했던 브랜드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또 네, 처음에 저걸 만든 디자이너가 약간 목수였어요.
노래도 많이 등장하고. 오,
목수에서 처음에 조그맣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네, 점점 커지면서부터 정말 많은 셀럽들이 애용을 하게 되고 이제는 정말 누구나 아는 듯한 브랜드로 성장을 했고 네, 굉장히 또 유명한 그런 약간 좀 힙스러운 네, 그쵸.
카펜터죠, 목수. 그렇죠. 힙스러운 그런 말 해도 되나? 아, 그렇구나.
창시자가 리처드 스타크라는
리처 토니 스타크 동생인가요?
네, 토니 스타크의 약간 스타크니까 좀 친하지 않을까요?
그쵸. 저는 사실 아, 예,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합니다.
스타크래프트 좋아한다. 오늘 보니까 굉장히 또 뇌가 건강, 저희가 노린 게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댓글이 와, 뇌가 건강해지는 게 그렇죠.
네,
요즘 사실 대세가 약간 진짜 뇌가 건강해야지 돼요.
뇌생남.
그쵸, 뇌생남. You know what I mean?
네, 인성 씨는 뇌생남.
저는 뇌가 진짜 섹시한 남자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뇌가 크죠?
머리가 크다는 얘기인가요?
에이. 잠시만요.
오!
오빠 저 경희대 논술 쳤어요.
아, 대박!
22일날 발표를 하는데 응원해주세요.
와, 경희대 논술 저도 봤었는데 수리 논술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세 문제가 나왔는데 두 문제는 인문 계열 그런 문제, 마지막 문제 수리 논술인데 잘 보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로 뭔가 계속 바라고 있고 인성 씨 같은 경우에는 더 그런 마음이 클 텐데 사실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니까 저희는.
네네네. 사실 저희는 진짜 팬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희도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웬 진짜로.
그거는 솔직히, 근데 저는 진짜 약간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팬들이 있어야 가수가 활동을 계속 지속할 수 있고 존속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음, 음. 그렇죠. 야, 어려운 말도 쓰고.
솔직히 항상 감사한 마음이죠. 근데 그거를 또 표현을 못하니까 우리가 그만큼을 돌려줄 수가 없다는 게 저는 솔직히 큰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상황도 상황인 만큼 저희가 뭔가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해줄 수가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사실 판타지 여러분들 볼 때마다 진짜 너무 표현하고 싶은데 더욱더 많이 저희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노래 한 곡 듣고 2부 보이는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보이는 라디오.
가비엔제이의 연애소설.
이 노래 많이 들었었는데. 재밌네. 재밌다. 재밌다.
네, 서울 청담에 사시는 김인성 씨께서 방금 재밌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 있는데 언제나 두 눈 속에 너만, 내 맘속에 너만 또 가득 찬 걸. 가끔 스치듯이 웃어줄 때면 하루 종일 그 미소만 생각나. 알겠니? 너의 그녀가 나였으면, 내 사랑이 꼭 너였으면.
여기 노래 나갈 때 얘기해도 되나?
사랑하고
아, 얘기해도 돼?
응.
아, 그냥 궁금해가지고.
말해도 돼. 원래는 말해도 됐었는데, 나는 우리 친구들 노래 들으라고.
아, 그래? 음. 근데 이 노래를 진짜 내가 중학교 때 노래방에서 부르면서 울었거든.
그치, 이거 되게 유명했던 노래잖아.
음,
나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
진짜로. 연애 소설.
친구들이랑 많이 들으면서 최근에 라이브를 하셨더라고.
어, 엄청 잘하시더라.
그래가지고 생각나서 찾아봤지. 이게 약간 진짜 우리 사담이에요.
예, 그냥 진짜 평소 진짜 얘기하는 모습.
약간 진짜 이렇게 얘기해요. 또 뭐 그렇지 뭐.
여기는 방이 좀 별로 안 춥다.
여기는 좁잖아 일단. 여기는 일단 여기 폭이 좁아. 딴 데랑 다 달라.
아, 나 같은 경우는
저기가 넓어. 어디냐? 이쪽이 넓어.
아, 오케이.
그러고 이제 밥 먹어야겠다. 배고프 뭐가 단 거 먹고 싶어.
광고를 진짜 좋아하네.
뭔가 되게 가식인 줄 알겠다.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니까 진짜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좀 더 이제 격양이 되지.
그치, 그치.
<laughs> 그치 그치. 가비엔제이의 연애소설입니다.
그래도 괜찮아 널 사랑해서 널 볼 수만 있다면.
자, 이제 1부가 끝나기 전에 뭔가 여러분들과 또 이제 오늘 어땠는지 또 댓글도 한번 보고
네. 그래요.
해볼까요? 오늘 2층에서 오늘 저희가 그 푸른별 콘서트 갔는데 2층에서 플랜카드를 들고 있었다고 했는데 봤어요?
아, 맞아요. 근데 플랜카드 저 봤습니다.
아, 진짜요?
되게 응원을 많이 와주셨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진짜요?
그래갖고 너무 감사했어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밖에도 막 팬분들 엄청 많이 계시고.
아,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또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사실 그 정도로 많으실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많으셔가지고 좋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수능만 보고 달려왔는데 수능 끝나고 나니 너무 별게 아니었어서 허무했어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즐겨요.
아, 일단 즐겨요. 맞아요.
네, 그게 중요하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잠깐 쉬어간다고 해서 뭔가 남들과 뒤처질 거라고 생각하고 불안해할 수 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 그냥 그걸 위해서 잠깐 1보 전진을 위한, 아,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laughs> 네.
<laughs> 1보 전진이랑 2보 후퇴.
저희는 2부로 돌아오겠습니다.